애교를 같이 하라고요? 깜모님이랑? 깜모님 주. <laughs>
야, <laughs> 왜 갑자기, 왜 나는, 예? 저 집에 형님 계시는데 빠따 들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, 예. 얼음꽃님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트위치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. 정말 색연필로 그리는데 네, 너무 잘 그리시기 때문에 한 번씩 놀러 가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손 풀까요, 바로?
훈련장에서 좀만 손 좀 풀겠습니다, 제가. 예.
으, 떨려, 떨려. 와, 뭐야.
아, 얘네들은 머리가 크기 때문에 실전에서도 이렇긴 한데, 예.
와, 뭐야. 이분 뭐라 혼자 다 해.
아, 보여주시죠. 예.
아, 저요? 저 못해요.
예.
저 에임 지진난 거 아시면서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딜추입니다. 예. <laughs>
그냥 힐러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메르시 잘하신다 그랬죠? 아, 빨대만 꽂고 있으면은 제가 6명 잘라 드릴게요. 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저만 믿으세요. 예.
가자.
가자. 어, 야, 한조, 너 일로 와봐. 너이씨. 제가 복수하겠습니다.
아, 한쪽 개뽀록.
<laughs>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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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!
Don't even worry about it.
어, 애들이 안 보이는데? 애들 나가버리네, 그냥. 그냥 제 눈빛만 보면 쫄아가지고 나갔네.
야, 근데 우리 화물.
어, 아!
자, 제가 살려드릴게.
나이스!
자리야, 멋져.
오케이, 오른쪽 한조 잡으러 갑니다. 어! 아! 제발! 오케이, 한조 컷. 아나 컷. 어! <laughs> 아니, 이게 뭔 돌진이야!
<laughs> 살릴 수 있겠다.
아, 나이스! 파이팅, 파이팅! 거의 다 왔어요. 죽어라! 어, 뭐야, 메이가 막았어!
<laughs> 메이 이놈의 짜식.
<laughs> 아!
돌격! 헐!
아, 나이스. 아! <laughs>
아니, 왜 죽어요? 쏠져, 쏠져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호그야! 어, 아이씨! <laughs> 진짜. 야, 메르시가 나 죽인다!
<laughs> 와, 메르시한테 죽었어.
아, 진짜. 아.
아, 메르시한테
저기 메르시가 잘 쏘는 거예요. 제가 따로 가겠습니다. 예.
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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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다고. 아, 나 너무
라인 컷!
끊기고 가.
어, 밀었다. 나이스.
아, 첫파 아주 좋다.
제가 다 했습니다.
안녕.
아, 누구야?
아. <laughs>
아, 누구야 얘는.
아.
오케이, 딜러 하세요.
딜러요?
예. 겐지 어때요, 겐지?
겐지요? 나 겐지 해본 적도 없는데?
<laughs> 아, 해본 적 없어요, 아예?
잠시만.
자, 궁 차면 콜하세요.
궁 찼다!